오 뭐야 살아났네 치토새 <laughs> 아 이제 하나씩 살아나는구만 치토새 있으면 류지도 이제 정신 차리지 않을까? 물론 거시기몬이랑 알카디몬이랑 싸워야 되겠지만

<laughs> 지금 개복살 났다고. 어두 명은 병원신세두 명은 깽판 부리고 다니고 남게 나밖에 없어. 그래 현실에 뒤집어 있는 거 이제 믿을 수 있겠네. 오 아르, 마에 우아무먼가 오조가 쿠론데 휘아그 아르만몬 보면 기절하겄네 지몬의 전부 진짜그이야개 이거 빨리 정신 차려야 된다고 개막장이라고 에리카가 치토세나라 류지로 데려갈 수있겠다 우리는 뭔가 이렇게 상황이 절망적이진 않았는데 여기는 되게 상황이 나락에 나락까지 간다

お医者さんが奇跡だ。<タッ>病院情報もだ。<タッ>エデン症候群がナオたンはアンさんが初めてやしな。夕ごんも喜びますわ。おすごい良かったったご。入試がしたこと、こいつから聞いたぜ。あんたがお嬢を守ってくれたことも迷惑かけたな。アンさんだってマッチラの不始末のせいで一度死んだようなもん。

그리고 치토세 보면 정신 차릴지도 몰라. 이가야しか야 나. や이지없는 때문에 저렇게된건데

패배한 소년이 누구 얘기하는 걸까? 류지야? 나야? 치토세는 괜찮았어? 그덕 알았어 오빠를 찾으러 가는 거지? 나는 아직 움직일 수 없으니까 부탁할게 아직이 아니라 평생 못 움직일 것 같은데 병세가더 약화됐다 그래가지고 왜 그래? 내 기억 서버에 본 의사적인 AI를 현실 세계에서 봤다고? 그덕 그래 에덴의 기억을 이식했을 때 말이야 신기한 일이 일어나게 되었어 난 적도 없는 장소를 기억하거나 본 적도 없는 장소를 보는 꿈을 꾸거나 어쩌면 모르는 사이에 내 기억이 유출되어서 전내 세계를 떠들고 있었을지도 몰라 네가 본건 정말로 나였을지도 모른다는 거지 도쿄가 이렇게 되면서 현실과 디지털 경계가 굉장히 애매해졌어 그 영향으로 원래 애매하던 나는 더 애매해진 걸지도 몰라 나의 육체는 현실에 존재하고 있을지 모르지만 그걸 느끼는 기억은 모두 디지털화되었어 지금 느끼고 있는 이 감정이나 모두의 기억도 전내 공간에 기록된 데이터의 일부 데이터 집적이 보여주고 있는 꿈에 지나잖아 진짜 나는 이미 현실 없을지도 모르겠네 아니 애초 나에게 있어 현실이란 건 어느 쪽이지? 지금 있는 세계? 에덴? 점점 알수 없게 돼 마치 호접지 몽처럼 아 이래가지고 후디에가 나비가 그거구나 에리카는 사실 나비였구나 그럴지도 모르지 아니 그랬으면 좋겠네 알고 있어 난 여기에 존재하고 있어 하지만 때때로 불안해서 견딜 수가 없어 좋아요 유지를 막을 수 있는 거 나밖에 없다 거리를 돌면서 찾으러 가자 어 여기 있네. 와 뭐야 이제 완전체야 뭐야 궁극체인가? 있다요 유지다. 무슨 수가 있어? 에리카의 곳으로 돌아가야 한다. 유는 어디에 유를 죽이면 지토세의갑이가 터진다. 유호는 죽었어. 지토세가지토세가 해를 잠시 다 そんな嘘に俺が騙されると思っているのかエデン症候群が治った患者はいないそんなのはそれなのにシトセだけ運が高くなったのか,にのかそんなことはあるわけがない本当なのエリカがイーターでエリカの話を俺にするな<スープ>そんなくだらない嘘で俺を止めに来たのか

오매카라, 오매카라, 사기니 캐스테야마 맞이 간네, 맞이 하츠오. 좋아요. 알카디몬 완전신인지궁극치지 알아줘라. 일단은 공격하고서 바꿔야겠다. 엄초가 없애고자. 아스테몬이랑 백신 3종 세트로 일단은 이거로 3배 데미지 퍼뎀 한번 주자 힘들어, <laughs> 이게 좀더 세겠다. 세배잖아, 비은라이프 드레인. 뭐, 이 정도 귀여운 수준이고. <laughs> 지금까지 싸웠던 애들 중에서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닌데? 아이, 시건방진 녀석이 아이템 있어, 치사하게. 물론 나도 쓸, 위험한 상황에서 쓰지만. 방해하지 만 어택업, 방어 다운. 로스 매트릭스. 야 겁나 많이 달아. 실 한번 할까? 왜 저거밖에 안 차? 도망 그 회복해. 끝내자. 어스트샷 발전. 뭐 별거 없구만. 계약하네, 계약해. 뭐야? 유지대고 튀었어 내지못 힘을 이이아이 龍二が私たちを本気で倒そうとするなんてあるわけない。きっと前よりアルカディモンの影響が強くなってるだけだよ。それはどうかな。誰だ。お、サタンだね。イタラク融合だね。レジモンと人間は影響し合うんです。いい感情も悪い感情もね人間が暗い思念に囚われている。レジモンの力は歪になってその歪みの力を。 デジモンと人間にはそういう負の連鎖が起こりますだからあれは正真正銘龍二の本音本ああこれか長くなるから説明は省かせてもらうな知り合いに頼んで強くしてもらったんだやり忘れたことがあんのを思い出したもん、ね、準備運動も兼ねていい手は打て 彼らの戦争はあってイーターも食べるま、いろいろあってさなあ手貸してやろうか少し前から見ていかながらオープンでオープンで혼자서억누를 <music> 수있겠던데契こんな見た目だがそこそこ強いぜ調整するには実戦が一番だしそれに消えちまったからリュウジの あいつは俺と一緒だ過去の生産ができないそれなら俺たちもここらで決着をつけたかね일단동요되기로했네

おわ一つのサイズ今はもう一つのサイズ何でもいいもいいです。何でもいいです。何もいいです。何でもいいです。何でもいいです。何でもいいです。何でもいいです。何でもいいです。何でもいいでいいです。何でいでもでも この俺だろう、次。はあ、そうだ。お前がお前が逃げなければ。中毒改散することもなかった。俺と父とが居場所を失うことも全ては。お前が俺たちを裏切ってから狂い始めたんだ。何度も言わせんじゃねえよ。俺がどうすりゃよかったってんだ。みんなお前を望んでいた。 お前が柔道のトップであり続ければ俺たちはバラバラにならずに済んだんだそれをそれが岡戸違いだっつんだよ俺だけが柔道か俺だけの責任かよ俺一人いなくなったくらいで消えるチームなら最初からないようなもんだろうがそれほどに惜しい居場所だったんならなてめえがまとめりゃよかったんだよ自分にできないものを俺に押し付けてんじゃそれができたら めちゃダメだジュードんなお前にまいに、お前にまいに、ムロキン、アニンじゃねえよ負け犬がポエテンジャネロマでイナ。<laughs> 어진난다 이제 궁극체 되나 보다. 아까까 완전체였나 봐. 카아의 해야 될것 같은데? 또못 이길 것 같은데? 무루스의 주인공 얘기하는 거겠죠? 탐정이. 아필 멤버가 또 이제 백신 합종 세트 간다 이 사대한번 깎아주고 와우 이한번할걸 그랬나? 얘로 하자, 얘로. 얘가 힐, 힐, 스킬이 생각보다 빈약해. 이게 더 세겠죠? 야, 기술 써라, 기술. 아홉 개문 힐을 주고. 아직까지는 사점이 더 많다 이 듯. 와, 한 번에 보내버렸네? 부활시켜야 되고. 한만하자 너무 약하다 아스테몬 그냥 힐만 하는게 낫겠다 또 그거 쓴다 아스테몬 맞으러 가 나머지는 부활시킬 수 있으니까 僕でするかこれを使おう。 すごい。さなった、どうして。柔道捨てたんだ。お前がいれば、チームは続けられた。みんな。 お前に浸水して集まっていたんだ。俺じゃダメだ,だ。お前じゃないと。いけなかったのに。なぜ、理由も言わず去っていったんだ。答えろ、サラダ。<laughs> 言わなかったんじゃない。言えなかったんだ。<laughs> どうしてチームを続けられなかったのか。あの頃は。 説明できなかったでも今なら言えるぜ全部思い出したからな俺はなガキの頃にも太刀を守れなかったこと何仲間を失ったのはアンダーゼロが初めてじゃなかったってわずっと前から俺には人の上に立つ資格なんてなかった 俺はそのこととをずっと忘れていたんだジュードの仲間はそのせいで犠牲になっちまった。アンダーゼロで仲間を失った時そのことを思い出したんだ。だからジュードから逃げた。また同じ過ちを繰り返す。俺をもう一度リーダーに行っお俺から逃げたんだ。 柔道を離れたのはそれが理由だ答えになった,そ,なたそれに自分にはできないって言うけどお前リーダー向いてると思うブーディオンいいチームじゃねえか俺はこれから昔に捨てちまったダチを助けに行くそうしなきゃ 何も始まらねえお前にも向き合えないそんなことができると思うのか逃げ続けていたお前にジュードはもう亡くなったんだなああそうさ俺は俺の居場所を取り戻しに行くアバよ

<laughs> 그래, 정신 차렸다니까 사람 말을 안 믿어. 인가 오, 저기, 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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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何人様に迷惑かけます。父もろもろずんじゃいましたよ。貴女ですぞ。エデンでは飽き足らず、東京中で暴れまるとか、何考えてんだこのタコ。いくらハッカーが、無のもだからって、限度ってもんがあるでしょうが、ボケー。しかも、お得意様のザクソンの幹部ボコボコにしやがって。俺たち、これからどうやって、空気へ切り盛りしていくつもりだっての。

<laughs> <laughs> まハハハハハこんなもんハハハハハハハハハハハハハハハだハハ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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카니가지 죽었어. 류지 흡수했어 <laughs> 뭐야? 이렇게 끝이야?